편집 없이 바로 올릴게요. 몸통 잡고 골반 쪽에 구를 잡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머리 크기와 비슷한 골반 전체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마징가 제트처럼 골반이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아니 좀 아래 내려가 있던가 아니면, 그리고 이 라인은 대부분 사타구니 위치에 맞춰주면 됩니다. 그래서 구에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 후에 이 라인과 일치하는 부분에 패드가 덩어리가 붙여. 그리고 여기가 부풀어 오르고요. 그러면 골반, 여기 다리뼈가 아마 있을 겁니다. 이렇게 골반 다리뼈가 있고 이렇게 되겠죠. 다리뼈 아래에 사타구니 라인 일치, 여기 허벅지가 이렇게 튀어나와요. 그러면 이거를 그냥 그려보면은 실제 여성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골반 바로 이 라인이 한 번 더 잡히는 라인입니다. 그럼 여기 일치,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생기고, 아이고 시끄럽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리뼈는 아마 이 근처에 있겠죠. 여기는 살입니다. 다리뼈가 아니고. 그 라인이 이, 그러니까 이 사타구니 라인과 이 튀어나온 이 부분이 일치하는 게 드로잉에서 핵심이라서, 그래서 여기에 구를 달아줘서 이 덩어리는 나중에 붙여도 되니까 제외하고 내리겠죠. 이제 여기는 근데 일단은 이렇게 시, 이런 개념으로 갖고 들어가지만, 어, 실제로는 빨리 그리다 보면은 뭐 이렇게 해놓고 내려갈 수도 있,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사타구니를 잡고 다시 여기서 시작해도 되니까 이 네모는 어, 어떤 의미로는 그냥 뼈대만, 일단 뼈대부터 전체적으로 잡겠다. 그리고 이걸 잡아놓고 내린 후에는 여기서 이제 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조정이 들어갑니다. 근데 첫, 첫 영상에서는 지금 이런 조정 이런 것들은 이제 후에 이제 할 거니까 지금은 이제 시작한 지 이, 이, 이틀인가 삼 일밖에 안 됐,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순서 구 여기다 달고 달고 막대기 이어서 실루엣 잡아라 하는 걸 말씀드리려고 그냥 막 이렇게 하다 보니 넘어간 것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막 넘어가고 어쩌고 해도 애초에 이 개념을 알면 여기서 조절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런 방법도 있죠.
애초에 그 구, 사타구니가 될 거를 계산하고 구를 여기다 잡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타, 아니, 사타구니가 여기가 되고 골반이 이렇게 층이 가고 여기서 허벅지가 튀어나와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를 어디다 다느냐는 내가 일단 이 사타구니 라인이 허벅지가 가장 튀어나온다, 이 위에 다리뼈가 있고 마징가제트가 있다, 이 개념을 안 상태라면 내가 편한 대로 나중에 구를 조정해도 되겠죠. 그리고 정말 이제 익숙해지면 이렇게 해놓고 모든 다리와 사타구니는 여기서 알아서 끝나게 해놓고 나는 여기다가 바로 허벅지가 튀어나온 거를 그리는 상황도 있습니다. 그래놓고 여기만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니까 나중에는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변형이 되는데 지금은 그냥 구 다는 구 달고 내리고 나서 이게 좀 높, 높게 잡은 사람들은 여기다가 패드를 달고, 아니면 이 패드를 의식하고 구를 여기다 단 사람들은 골반을 위에다 올리고, 그럼 실제보다 골반을 좀 그 수치를 자, 작게 하면 되겠죠. 어차피 이 모든 것들은 이거를 안다는 전제하에 있고, 아, 이거는 조금 이따가 그 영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막대기하고 중심선 잡고 중앙도로 깔고 구 달고 해라 하는 거 하면 하라는 의미였죠.